경남 거창에 있는 한 동물병원. 병원 바깥에 걸린 파란 팻말 하나가 눈에 띕니다. 수의사이자 오일팔 민주유공자인 김영석 씨는 고향인 거창에서 수십 년째 동물병원을 운영 중인데요. 지난해 그는 특별한 책 한 권을 세상에 내놨습니다.
지난해 재심을 신청하면서 모은 자료들을 가지고 아, 내라도 이러한 자료를 남겨, 기록으로 남겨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일반적인 어떤 감정이 치우치지 않게 객관적으로 하다 보니까 글도 너무 딱딱해지고 하나의 기록집밖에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공소장과 수사기록, 판결문 등 그가 연루된 일명 두레 사건에 관련된 각종 자료들을 모은 책입니다.
십일육 일어나고 나서 이제 세상이 좋아진다 생각 속에서 학교 다니면서 운동한다고 못한 공부를 좀 더 해보고 싶은 생각으로 대학원 준비차 대구로 나가서 두레서점 근처에서 생활하면서 이제 서점 일도 도와주고 두레서점 양서조합에 관계를 하게 된 거죠.
팔십 년 광주의 실상을 대구에 알리려다 발각된 청년들. 그들이 연루되어 고초를 겪었던 일명 두레사건. 당시 두레 서점은 양서보급운동과 농민운동을 해온 두레 양서조합의 모임 장소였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도 오월 십팔일 날 광주에서 이제 전남 농정 보-, 전국 보고대회 및 함평 고구마 사건 전국 보고대가, 보고대회가 있다 해가지고 저희들이 가톨릭 농민회 중심으로 해가지고 선발대는 먼저 십칠일 날 강, 어, 광주로 들어갔었고, 저희들은 오월 십팔일 날 그 행사에 참여하기 위해서 광주로 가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오월 십팔일 아침에 갑자기 전화가 와가지고 광주에 난리가 났으니까 들어오지 말고 피신해 있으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다가 오월 이십일 날 그 중에 한 분이 이제 먼저 나오셔가지고 이런 일이 있었다고 전해 듣게 된 거죠.
광주의 비극을 대구 두레 청년들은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수차례 회의를 거쳐 오월 이십팔일 대구 중심가인 동성로에서 광주의 실상을 알리는 유인물 오천 부를 배포할 계획을 세웠지만 이십칠일 광주 민주화운동이 무력 진압되면서 두레 청년들은 유인물을 태우고 피신해야 했고 그렇게 계획은 미완으로 남게 됩니다.
팔십 년 당시 늘 학생들로 붐비었던 경북대 서문. 사건의 당사자인 두 사람이 옛 두레 서점 터를 찾았습니다.
조문쯤 됐을 게라 문 깨진 게 저게 그다는 대형 크다란 문 깨져갖고 뭐 계산하는 다 있고 그 다음에 책 쫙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여기 떡볶이에서 저기 미용실까지 저, 요 자리 이제 우리가 전면부만 다 쓰고 이제 여기가 옛날에 이제 여관 들어가는 입구 이래갖고 그 뭐 여관에서 얘들이 뭐 유월 한 십오일경부터 구월 달까지 계속 도청, 감청, 그 다음에 여기 두레서점에 출입하는 친구들 다 체크하고 일일이 체크하고 그래서 이제 그 두레서점 안에 있는 증거물이 꽤 거기서 나왔죠.
사법경찰들은 두레 서점 뒤쪽 여관에 잠복하며 사건을 간첩단 사건으로 조작하기 위해 약 석 달간 도청과 감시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팔십 년 구월부터 반공법 및 계엄법 위반이란 명목으로 백여 명을 불법 연행 후 구금해 수사를 시작하는데요.
전국이 시끄러우니까 그 시선을 돌리기 위해서 여기 경상도 대구 땅에서 간첩단을 하나에 만들려고 한 삼 개월 동안 계속 잠복하고 어느 정도 자기들이 자료가 확보됐다 확신, 확신 속에서 이제 구속, 잡아들이기 시작했다고 봐야 되죠.
예, 광주만 그러니까 조직적으로 조사받을 때 참 엄청나게 그 죽음에 대한 공포까지 느낄 정도로.
그렇게 청년들은 당시 경북도 경찰청 내 대공안가에 끌려가 짧게는 하루, 길게는 한 달여간 감금되어 끔찍한 고문과 폭력 수사를 당하게 됩니다. 광주의 참상을 대구에 알리려 했던 청년들을 간첩단으로 조작하기 위해서였죠.
그러니까 신문에 벌써 십구일 날부터인가 뭐 폭도가 어떠고 저럴 때 아 이거 아?
십팔 일부터 바로 폭도로 됐죠.
우리는 아 이거 얘들이 좀 되게 심하게 어? 해갖고 진압을 진압을 아예 조져놨구나 라고 생각을 하죠. 왜냐면 벌써 여기도 십팔 일 날 이전에 해병대가 사실은 왔었단 말이에요. 와갖고 십팔 일 아침부터 다 막았지만은.
한편 천구백칠십구 년 십일육 사태로 십팔 년간 이어진 유신 정권이 무너지면서 팔십 년 전국 대학가는 민주화에 대한 열망이 점점 뜨거워지고 있었습니다. 계엄 해제와 언론 자유, 노동 삼 권 보장 등 학생들의 외침은 전국의 들불처럼 번져나갔고 대구에서도 대학별 가두 시위와 농성, 세계대학 연합 시위 등 민주화 운동이 본격화되며 전국에서 가장 먼저 계명대의 휴교령이 내려질 정도였습니다.
발단은 그런 거죠. 이제 광주에서만 이런 소요 사태가 일어난 것이 아니고, 아니고 그 다음에 타 지역에서도 뭔가 그런 거를 획책하고 뭐 했는 거 아니냐.
전체적으로 하나의 그림 속에 저희들 소재가 굉장히 매력적인 소재였고, 그걸 가지고 간첩단으로 터뜨리라 그러는데 시월 육일인가 칠일인가 김수환 추기경하고 전두환 본부장하고 면담을 통해 가지고 사회 시국 차원에서 더 이상 소요를 일으켜 가지고 덕이 될 건 뭐냐.
당시 두레 양서조합엔 가톨릭 농민 회원도 많았기에 김수환 추기경이 구명에 나섭니다. 그 결과 간첩단 결성 혐의만이 제외된 채 이중 아홉 명이 구속되어 일부는 실형까지 살게 됩니다.
네, 이들이 어쨌든 재판을 받고 또 수사를 받았던 명목이 이제 계엄법 위반하고 반공법 위반이었는데요. 반공법이라는 건 그야말로 이제 사상이 불온한 사람을 처벌하는 것이었고, 그 당시에 특히 이제 북한을 추종하는 사람을 처벌하는 그런 법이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이제 간첩으로 몰렸던 것이죠. 그렇게 몰렸던 이유는 천구백팔십 년의 광주 민주화 운동 자체가 이제 김대중의 내란 음모, 어, 북한 추종 세력과 연계해서 일어났던 국가 전복 시도였다라는 프레임으로 접근을 했었고, 거기에 동조하거나 거기에 응원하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을 다 이제 북한 추종 세력으로 몰았어야 하는 신군부의 어떤 절박함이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동참했던 모든 대학생들, 시민들을 다 친북 세력으로 몰았던 것이죠.
마,
라이온스 저 들어갔는 것만 말고는 그냥 그대로 시계탑은 그대로 있고.
많이 늙었다.
백
완연한 봄에 물든 캠퍼스. 풍경은 평화를 되찾았지만 두 사람의 시계는 사십이 년 전에 멈춰 있습니다.
이제 대구 경북에서 오일팔 유공자로 살아가는 거는 광주하고는 완전히 다르. 대구에서 오일팔 유공자다 그러면은 어, 너는 빨개 하면은 저 전라도 하네. 어떻게 보면은 다른 나라에 사는, 저는 꼭 다른 나라에 사는 사람이에요.
경상도 정치인들이 너무 이놈을 와, 잘못되게 악용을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오일팔이라 그런 것 같으면 그거는 일부 조작된 몇 사람들의 이야기고, 그리고 또 방송에서 하도 거짓 방송을 하다 보니까 뭐 유공자 해가지고 보상금도 많이 받고 수당도 많이 받고 그랬는 줄 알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오일팔이라는 개념 자체를 축소 왜곡해가지고 지금도 그런 공공연하게 이야기하려고 그러고, 거기에 특히 심한 게 대구 경북이고 영남인 거예요.
어쨌든 간에 그 우리나라의 전라도하고 경상도 편가르기 시작한 거는 대구 경북에서 시작했잖아요. 박정희 대통령이 시작한 건데 그 결과가 현재도 영향을 미치는 거고.
대구 지역에서 전두환 노태우 대통령이 나오고 나서부터 지역성이 더 강화되고 보수의 깃발을 꼽지 않는 것 같으면 같이 생활할 수 없는 그러한 불과 한 사십 년 사이에 변할 수밖에 없었던가. 이런 것은 우리가 지역에서 지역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정리해볼 필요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